<목소리> 어, 뭐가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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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흘렀어요? 죄송합니다. 헛물이 나갔어요. 죄송합니다. 부분이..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되게 기분이. 아, 죄송해요. 아, 좋아요. 잠깐만요. 아, 이게 생각보다 분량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. 아, 그러세요? 그러면 아, 저 나가서 바람을 좀 쐬고 올까요? 아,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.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좋았어요. 다시 들려와 누군가를 위로하나 희망이 될수 있을까 한 줄의 그옷세 상을 바꾸고